안녕하세요. FOR YOU 환율연구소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한국경제신문 관련 기사 내용인데요. 4월 29일자 보도 내용인데 엔달러 환율 관련 보도인데 FOR YOU 환율연구소가 검토해 본 적 설득력은 거의 없다. 왜 이 주제를 가지고 나왔느냐 하면요. 요즘 엔달러 환율과 관련 민감하고 또 향후 엔달러 환율이 어떻게 될 것인지에 따라서 그 자산시장의 향방에도 영향을 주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이제 이 주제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주요한 보도 내용은 크게 보면 세 가지예요. 우선은 엔저 효과, 엔화 가치가 이제 달러당 130엔까지 이제 상승하다 보니까 2008년과 비교를 한 것 같아요. 그래서 2021년은 그 엔저 효과가 2008년에 절반밖에 되지 않는다. 그러니까 엔저 효과가 없으니까 뭐 일본 경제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라는 취지인 것 같아요. 근데 여기까지 들었는데 혼다, 캐논, 소니니까 뭐 자동차 회사와 뭐 전자회사죠. 이쪽이 이제 엔저 효과가 이제 반감된 이유는 그 생산 기지를 일본에서 이제 해외로 이전시켰다는 거죠. 그래서 엔저 효과가 없다라는 얘기거든요. 결국은 이제 일본에서 수출한 거는 작다라는 얘기하고 똑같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그 다음에 이제 1달러, 달러당 1엔 정도 하락을 하면 그 연간 한 880억 엔 수출 증가가 있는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뭐 이 내용하고, 근데 이제 수출만 이제 봤어요. 이 부분이 이제 FOR YOU 환율연구소가 엔저를 얘기하면서 과연 수출만 봐가 되느냐라는 데 대해서 이제 반론을 제기하고 싶고, 그 다음에 세 번째, 일본은행이 지금도 이제 국공채 시장에 개입하고 있으니까 그러면 본원 통화가 이제 계속 증발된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제 엔화 가치 하락으로 이어지는 거 아니냐. 결국 130엔 달러보다도 훨씬 더 큰 폭으로 오를 거 아니냐라는 얘기죠. 그러면서 달러당 400엔 내지 500엔까지 하락할 수 있다라는 뭐 내용이에요. 그래서 이제 FOR YOU 환율연구소가 여러 가지 각도에서 살펴본 적 설득력은 거의 없다.
화폐에 대한 이해가 전혀 부족하다. 그리고 오늘날 자본의 국제 간 이동이 있는, 그리고 2008년 이전과 2021년 현재 비교해보면 기업은 왜 밖으로 이동했느냐 라는 문제와 관련된 문제죠. 그래서 이제 반론도 한 세 가지 정도로 저희가 이제 제기하고자 합니다. 우선 첫째는 생산 기지를 해외로 이전하면 생산 원가가 하락하잖아요. 그거는 뭐 여태까지 제가 여러 차례 얘기했으니까 추가적인 설명이 필요 없고, 그 다음에 이제 해외에서 이제 판매를 하든 또 해외에서 생산된 제품을 역수입하든 또 다른 나라에 수출하든, 그것도 대부분 수출은 달러 표시로 거래가 되거든요. 역수입은 엔화 표시로 할 수가 있겠죠. 그렇지만은 이제 달러 표시로 만약에 역수입한다면 그 가능성이 높아요. 그리고 또 뭐 태국 등에 나가가지고 그 태국에서 판매한 제품을 수출은 달러 표시로 하겠지만 태국도 그렇지만은 태국 통화로 바트하죠. 태국 통화로 판매한 제품을 바로 환전을 해가지고 달러 표시로 보유한다면, 그러니까 자산을 달러 표시 자산으로 운용한다면 그거는 엔저 효과가 있다라는 거죠. 과거보다 오히려 엔저 효과가 크지요. 왜냐하면 이익이 그만큼 더 증가하니까 밖으로 나갔기 때문에. 그러면 증가한 이익분을 달러 표시 자산으로 운용하고 있는데 엔저가 나타난다면 그러니까 환차익이 더 커진다라는 거죠. 실제로 이제 일본 기업들도 상장 기업들도 해외 자산이 많아요. 일본 금리가 낮기 때문에. 그렇다면 해외 자산에서도 엔저 효과가 나타난다는 거죠. 2008년만 하더라도 그 정도가 그 비중이 높지 않았거든요. 한국처럼 뭐 은행들은 전체 자산의 뭐 5%도 되지 않았죠. 2008년에는. 근데 2015년 이후에 그 외화표시 자산이 급증했거든요. 뭐 상장 기업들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그럼 달러 표시 자산이 많다라는 거는 엔저 효과가 크다는 거죠. 그러니까 엔화 가치가 하락할 경우에 과거보다 환율 효과가 오히려 크다. 수출은 일본에서 생산해가지고 해외로 수출한 대금은 줄었지만은 상장 기업들이 달러 표시로 가지고 있는 자산은 더 많다라는 거죠. 그 얘기는 엔저 효과가 과거보다 크다라는 얘기죠.
두 번째로 화폐 공급량하고 이제 엔화 같이 상관관계인데, 돈이 아무리 많이 풀려도 돈이 돌지 않으면, 즉 화폐 유통 속도가 둔화되면, 지금 선진국 중에서 화폐 유통 속도가 가장 둔화된 국가가 일본이거든요. 과거 7배에서 지금 1배가 안 된단 말이죠. 그럼 돈은 5배로 늘었는데 화폐 유통 속도가 5분의 1 내지 6분의 1로 줄어들면 똑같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화폐 가치에 영향을 못 준다라는 거죠. 그 물가 측면에서 그렇다라는 거고, 또 외화 수급 측면에서는 뭐 빌려가지고 얼마든지 외화를 매수할 수 있기 때문에 일본은 금리가 낮고, 그 다음에 은행은 대출 여력이 충분하고, 그러면 화폐 공급량을 늘리지 않더라도 뭐 M2는 증가할 수 있는데, 실제 일본은 M2가 증가하는 속도가 한국이나 중국보다 훨씬 느리거든요. 그러니까 화폐 유통 속도가 느리기 때문에 일본 은행이 돈을 풀더라도 물가에도 영향 못 주고, 그리고 외화 수급 사정에도 영향을 못 주는데, 원래는 외부 변수 때문에 환율이 오를 수 있는 환경이 되니까 일본 투자은행이 뭐 지금까지도 그랬지만은 해외 자산 비중을 늘리고 있는 과정에 환율이 상승하는 것 정도로 해석해야 되지 않겠냐. 실제로 2008년 대비 2020년 본원 통화는 한 6배 증가했어요. 그런데 환율은 2008년에도 달러당 118엔 정도 됐어요. 그런데 2021년 말에도 118엔이니까 그 통화량이 20년간 증가했지만은, 13년간 증가했지만은 환율은 큰 변화가 없었다라는 거죠. 근데 올해 들어와 가지고 통화 늘린다고 환율이 올랐다라는 얘기는 그야말로 오비일학이다. 12년 동안 문제가 없는 그 통화량과 환율 관계가 원래 4개월 들어서 관계가 있다라는 논리는 그 화폐 관련 지식도 없고 환율 관련 지식도 크게 부족하다. 더군다나 화폐 유통 속도에 관한 그 개념이 없다라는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설득력이 없다. 한국을 대표하는 경제신문이 또 거기에 근무하는 기자들 수준이 그 정도밖에 안 되냐라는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2021년 하반기 이후에 엔 약세도 통화량 증가 때문인지는 의문이다.
왜냐하면 통화량이 증가하지 않더라도 뭐 유가 오르고 그 다음에 천연가스 오르면 뭐 더 많은 달러가 필요하잖아요. 그건 일본 돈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빌려가지고도 결제를 해야 된다, 수입업체는. 그러니까 통화량의 문제는 아니다라는 거죠. 또 일본 은행들이 미국의 금리차와 환차익을 기대하는 투자 전략도 통화량 증가하고는 관계없다. 여유자금을 운용하면 되니까요. 또 매력적인 투자처가 있으면 은행은 신용 창출을 하는 조직이기 때문에 뭐 채권을 발행해가지고 금리 낮으니까 국공채 발행해가지고 은행은 은행채를 발행해가지고 해외 투자하고 있으니까 일본 은행이 공급을 하지 않더라도 시중은행이나 기관 투자자들이 채권을 발행해가지고 조달된 자금을 가지고 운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거는 통화량의 문제는 아니다 라는 얘기를 하면서 오늘 여러분과 대화를 여기서 끝내겠습니다.